안녕하세요. 노후지혜배달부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이른 아침이시건 저녁 무렵이시건 지금 이 순간 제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시는 여러분의 그 따뜻한 마음이 느껴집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조금 특별합니다. 어쩌면 마음이 조금 무거워질 수도 있고요. 어쩌면 고개를 끄덕이시며 많은 공감을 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가 거쳐가는 삶의 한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저도 육십을 넘긴 어느 날 갑자기 깨달았어요. 아, 내 아이들도 이제 어른이 되었구나. 그리고 함께 깨달았습니다. 그동안 내가 자식을 대하는 방식이 달라져야 하는구나. 하고 말이죠. 이건 참 어려운 일이에요. 사십 년, 오십 년을 한 방식으로 살아온 사람이 갑자기 태도를 바꾼다는 게 쉽지 않으니까요. 우리 세대가 자녀를 키울 때는 어땠나요? 그때는 부모가 먼저 말하고, 먼저 걱정하고, 먼저 준비해주는 게 사랑이었어요. 아이들이 아침에 일어나면 이미 밥상이 차려져 있었고, 학교에서 돌아오면 간식이 준비되어 있었죠. 숙제는 옆에서 같이 봐주고, 친구 관계는 살피고, 시험 성적은 꼼꼼히 챙겼습니다. 그렇게 이삼십 년을 살아왔어요. 그런데 어느덧 우리 자녀들이 서른이 넘고 마흔이 되고 누구는 결혼해서 손주까지 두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여전히 그 예전의 아빠, 예전의 엄마였던 거예요. 그래서 자꾸 옛날 방식으로 자녀를 대하게 되는 겁니다. 요즘 몸은 괜찮니? 돈은 좀 모으고 있니? 김서방하고는 어떻게 지내? 이런 질문들이 입에서 저절로 나오죠. 하지만 여러분, 이 질문들이 자녀에게는 어떻게 들릴까요? 관심으로 들릴까요? 아니면 간섭으로 들릴까요? 대부분은 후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이미 자기 삶의 주인공이 되었기 때문이에요. 그들에게는 그들만의 속도가 있고 그들만의 방식이 있습니다. 제 친구분 한 분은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우리 딸이 요즘 자주 안 와. 전화도 많이 안 하고 예전에는 매일 전화했는데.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 혹시 딸한테 뭔가 자꾸 물어보지 않으셨어요? 그러자 이렇게 대답하시더군요.
그냥 걱정돼서 남편은 잘 해주는지, 일은 힘들지 않은지, 예전에 그 회사 계속 다녔으면 지금 훨씬 편했을 텐데 하고 말이야.
바로 이거예요. 우리의 걱정이 그들에게는 부담이 되는 겁니다. 그들도 분명 사랑이라는 건 알아요. 하지만 그 사랑이 때로는 숨통을 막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마치 여름에 이불을 여러 겹 덮는 것처럼 말이죠. 따뜻하긴 한데 너무 덥고 답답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의 핵심은 이겁니다.
덜 하는 것이 때로는 더 많이 하는 것보다 낫다 라는 진리입니다. 우리가 한 걸음 물러서서 자녀들에게 공간을 주면 그 공간 안에서 그들은 스스로 성장하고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과정을 통해 우리 부모와 자녀 사이의 관계도 더욱 성숙해지는 거죠. 오늘 제가 나눌 이야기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모르는 척하는 지혜. 둘째, 돈 없는 척하는 슬기로움. 셋째, 못 본 척하는 따뜻함. 이 세 가지를 통해 우리가 어떻게 자녀와 더 건강한 관계를 맺을 수 있는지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만 약속해 주세요. 오늘 나누는 이야기가 혹시 마음에 아프게 느껴지더라도 그건 우리가 더 나은 부모가 되기 위한 과정이라는 걸 기억해 주세요. 완벽한 부모는 없습니다. 다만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려는 부모가 있을 뿐이죠. 우리 모두가 그런 부모가 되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제 곧 칠십 줄에 들어서는 저를 비롯한 우리 세대는 특별한 전환점을 맞고 있습니다. 육십 년, 칠십 년을 한 방식으로 살아왔는데 이제는 그 방식을 바꿔야 하는 시점에 왔어요. 특히 자녀를 대하는 태도는 그들이 어릴 때와 달라져야 합니다. 그런데 이게 말처럼 쉽지 않죠. 저도 처음에는 정말 힘들었어요. 아들이 서른 살이 넘었는데도 학교에 다닐 때처럼 회사 일은 잘했니? 회사 사람들과는 잘 지내니? 라는 말이 자꾸 나오더라고요. 아들이 나중에 웃으면서
아빠, 제가 이제 대학 졸업한 지 십 년이 다 됐는데요.
라고 말할 때 제 얼굴이 얼마나 빨개졌는지 몰라요. 이런 실수를 반복하면서 저는 점점 깨닫게 되었어요. 지금까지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했던 부모의 역할, 특히 보살피고 가르치고 이끌어주는 그런 역할들이 오히려 성인이 된 자녀에게는 불편함으로 다가갈 수 있다는 걸 말이에요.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의 출발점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방식을 바꾸는 것. 더 정확히 말하면 사랑을 표현하는 방식을 시대에 맞게 조정하는 것이죠. 이건 단순히 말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가짐 자체를 새롭게 정리하는 큰 작업입니다. 가을이 지나면 겨울이 오듯 부모도 자녀도 모두 변합니다. 그 변화의 물결을 거스르려 하면 둘 다 지치고 상처받게 되죠. 하지만 그 흐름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새로운 방식으로 적응하면 오히려 더 깊고 진정한 관계를 맺을 수 있어요. 오늘 제가 나눌 이야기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모르는 척하는 지혜. 둘째, 돈 없는 척하는 슬기로움. 셋째, 못 본 척하는 따뜻함. 이 세 가지를 실천하면서 제가 경험한 것들, 그리고 주변에서 본 긍정적인 변화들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혹시 이런 말들이 부모로서 소홀한 거 아닌가? 라는 죄책감을 불러일으킬까 걱정하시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것이 더 깊은 사랑의 표현이라는 걸 이해하시게 될 거예요. 마치 나무가 깊이 뿌리 내리려면 조용한 시간이 필요하듯 성인이 된 자녀도 그런 공간이 필요합니다. 저는 이런 새로운 방식을 실천하면서 신기한 경험을 했습니다. 예전에 매일 걸려오던 전화가 일주일에 한 번으로 줄어들었지만 대신 한 번 통화할 때마다 더 진솔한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어요. 예전에는 어떻게 지내니? 라는 인사로 시작해서 밥 먹었니? 로 끝나는 짧은 대화였다면 이제는 아빠 요즘 일하면서 이런 생각이 드는데 라고 속마음을 털어놓는 진짜 대화가 이루어지게 된 거죠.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우리 세대는 참 많은 것을 겪으면서 살아왔잖아요. 전쟁과 가난을 이겨내고 한강의 기적이라 불리는 경제 성장도 경험했고 이제는 디지털 시대라는 새로운 변화도 맞이하고 있어요. 이런 급격한 변화 속에서도 우리가 지켜온 가장 소중한 것은 바로 가족에 대한 사랑이었습니다. 그 사랑의 본질은 변하지 않았어요. 다만 표현하는 방식이 달라질 뿐입니다. 예전에는 먹여주고 입혀주는 것이었다면 이제는 기다려주고 믿어주는 것이 진정한 사랑의 형태가 된 거죠. 자, 그럼 이제 첫 번째 이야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모르는 척하는 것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현명하게 모르는 척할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인 이야기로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이 있어요. 오늘도 이런 귀중한 시간에 저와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이 제게 큰 힘이 되고 있어요. 혹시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비슷한 고민을 하시는 다른 분들께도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이 지혜를 함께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진짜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오늘 우리가 나눌 첫 번째 방법은 바로 모르는 척하기입니다. 그런데 이게 정말 어려워요. 왜냐하면 우리는 자녀에 대해 거의 모든 걸 알고 있으니까요. 사십 년, 오십 년을 같이 살면서 그들의 작은 표정, 변화 하나 말투 한마디만 들어도 무슨 일이 있었는지 대략 짐작이 되잖아요. 제가 이런 경험을 했어요. 아들이 결혼한 지 삼 년쯤 되었을 때였는데 주말에 부부가 집에 왔더라고요. 그런데 며느리가 음식도 별로 안 먹고 말도 거의 안 하고 자꾸 핸드폰만 보더라고요. 예전 같았으면 바로 물었을 거예요. 무슨 일 있어? 요즘 힘들어? 하고 말이죠. 그런데 그날은 그냥 모르는 척 했어요.
대신 평소처럼 반갑게 맞이하고 좋아하는 음식을 차리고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그러더니 집에 가기 전에 아들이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아버지, 오늘 편하게 쉬다 가서 좋았어요. 요즘 회사에서 좀 힘든 일이 있었는데 덕분에 마음이 좀 풀린 것 같아요.
제가 아무 말도 안 했는데도 자기가 속상했던 일을 털어놓더라고요. 그때 깨달았죠. 아, 이게 진짜 사랑이구나. 알아도 모르는 척 해주는 것, 그게 바로 성인이 된 자녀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구나. 심리학 전문가들도 이렇게 말해요. 성인이 된 자녀에게 가장 큰 선물은 심리적 공간이라고요. 그들이 자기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도록 기다려주는 것, 그게 진정한 존중이라는 거죠. 우리한테 친구나 이웃이 있잖아요. 그분들에게는 어떻게 하죠? 표정이 안 좋아 보여도 무슨 일 있어? 라고 바로 묻지 않고 그냥 옆에서 이야기 나누고 차 한 잔 마시면서 편안하게 해주잖아요. 자녀에게도 같은 방식으로 대할 때가 왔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말씀드릴 방법은 돈 없는 척하기예요. 아, 이건 정말 어렵죠. 자녀가 힘들다고 하면 뭐라도 해주고 싶은 게 부모 마음인데 안 된다고 말하기가 쉽지 않으니까요. 제 친구분 한 분은 딸이 사업이 잘 안 되어서 도와달라고 했을 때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우리도 요즘 물가가 많이 올라서 노후 준비 때문에 여유가 없단다. 네가 현명하게 잘 헤쳐나갈 거라고 믿어.
그리고 몇 달 후에 딸이 스스로 해결 방법을 찾아서 사업을 성공적으로 정리했다고 하더라고요. 돈을 준다는 건 도움이 되기도 하지만 때로는 자립심을 약화시키는 독이 될 수도 있어요. 고기를 잡아주면 하루 먹을 것을 주는 거지만 고기 잡는 방법을 가르쳐주면 평생 먹을 것을 주는 거잖아요. 우리 세대는 어렵게 살았으니까 자녀에게는 풍족하게 해주고 싶은 마음이 크죠. 그런데 물질적 풍요가 정신적 강인함을 반드시 만들어주지는 않아요. 오히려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스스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경험이 그들을 더 강하게 만듭니다. 물론 진짜 위급한 상황은 도와줘야죠. 하지만 평소에는 우리도 형편이 빠듯하다는 식으로 경계선을 분명히 해두면 자녀들도 더 계획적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세 번째 지혜, 못 본 척하기의 따뜻함. 마지막은 못 본 척하기예요. 이건 특히 자녀가 실패했을 때나 힘들어할 때 중요한 기술이에요. 얼마 전에 우리 딸이 공무원 시험에 떨어졌어요.
오 년째 준비하던 시험이었는데 합격 발표 다음 날 집에 왔는데 눈이 퉁퉁 부어 있더라고요. 예전 같았으면 괜찮아. 다음에 다시 도전하면 돼. 너는 할 수 있어. 이런 말로 위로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날은 그냥 맛있는 밥을 차려주고 딸이 좋아하는 드라마를 틀어놓고 오랜만에 왔으니까 푹 쉬고 가라고만 했어요. 말도 별로 안 했죠. 그냥 옆에 있어주기만 했어요. 그러더니 저녁 먹을 때쯤 딸이 먼저 이야기를 꺼내더라고요. 얼마나 속상했는지, 앞으로 어떻게 할지. 제가 아무런 압박도 주지 않으니까 오히려 마음을 열고 이야기하더라고요. 힘들 때는 위로의 말보다 따뜻한 침묵이 더 큰 힘이 될 때가 있어요. 특히 성인이 된 자녀에게는 더욱 그래요. 그들은 이미 자기가 어떻게 해야 할지 알고 있어요. 다만 그 결정을 내릴 시간과 공간이 필요한 거죠. 이 세 가지를 실천하면서 제가 발견한 작은 지혜들을 공유하고 싶어요. 첫째, 자녀와 연락할 때는 먼저 전화하지 말고 문자부터 보내세요. 요즘 어떻게 지내? 시간 될 때 답장만 해줘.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그들이 편한 시간에 답할 수 있어요. 둘째, 조언은 직접 하지 말고 새로운 정보를 함께 찾아보세요. 그게 답이야가 아니라 내가 찾아보니까 최근에는 이런 방법도 있다더라 하는 식으로요. 그러면 함께 새로운 것을 배우는 즐거움도 생기고 그들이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여지도 생겨요. 셋째, 만날 때는 집이 아닌 외부에서 만나보세요. 카페나 식당에서 만나면 더 편안한 대화가 이루어져요. 집이라는 공간이 주는 부담감이 없어지니까요. 넷째, 선물이나 도움을 줄 때는 내가 필요할 때 말해라고 하세요. 내가 이걸 해줄게보다는 그들의 선택권을 존중하는 자세가 중요해요. 이런 작은 변화들이 쌓이면 점점 새로운 관계가 만들어져요. 부모와 자녀가 아닌 성인과 성인으로서의 존중하는 관계. 그 안에서 오히려 더 깊은 유대가 형성될 수 있어요. 작은 변화가 만드는 큰 차이. 제가 이런 방식으로 자녀를 대하기 시작한 지 삼 년 정도 되었어요. 처음에는 정말 어색하고 어려웠죠. 내가 너무 냉정한 건가 싶기도 하고 사랑이 부족한 게 아닐까 걱정도 되고요. 그런데 점점 변화가 보이더라고요. 아들이 일주일에 한 번씩 의무적으로 걸던 전화가 한 달에 두세 번으로 줄었지만 대신 한 번 통화할 때 한 시간, 두 시간씩 진짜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어요. 예전에는 밥 먹었어? 로 시작해서 일 많이 바쁘지? 로 끝나던 의례적인 대화에서 이제는 삶의 철학, 가치관, 미래 계획 같은 깊은 대화를 나누게 된 거죠. 딸도 마찬가지예요. 예전에는 뭔가 물어보면 다 알아서 할게요 라며 짜증을 내던 딸이 이제는 먼저 조언을 구해오고 자기 고민을 털어놓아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최근에 직장을 옮길 때였어요. 엄마 아빠의 생각이 궁금해요라며 스스로 상의를 해오더라고요. 이게 바로 우리가 원했던 관계 아닌가요? 자녀가 우리를 부담스러워하지 않고 진짜 필요할 때 편안하게 다가올 수 있는 관계. 그들의 자립을 존중하면서도 언제든 기댈 수 있는 든든한 지원자로 남아있는 것 말이에요. 여러분도 시작해보세요. 오늘 자녀에게 전화할 때 첫 마디를 바꿔보세요. 밥 먹었니? 그 대신 오늘 하루는 어땠어? 같은 열린 질문으로 시작해보세요. 자녀가 고민을 털어놓을 때 바로 조언하지 말고 힘들었겠다라고 공감해주세요. 작은 변화지만 큰 차이를 만들 거예요. 기억하세요. 우리의 목표는 자녀를 멀리 보내는 게 아니라 더 진정한 관계로 다시 가까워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길의 시작은 바로 한 걸음 물러서는 용기에서 시작돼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야기한 세 가지 방법들을 한 번 더 돌이켜보면서 마무리를 지어볼까요? 정말 긴 여정이었는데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너무나 고맙습니다. 첫째, 모르는 척하기. 이건 우리가 자녀의 모든 것을 다 안다고 해서 다 드러내지 않는 겁니다. 마치 명절 때 받은 세뱃돈을 몰래 저금해 두듯이 우리의 지혜도 때로는 숨겨두는 게 낫다는 뜻이에요. 둘째, 돈 없는 척하기. 물론 정말 여유가 없으실 수도 있지만 여유가 있어도 함부로 손을 벌리기보다는 자녀들이 스스로 살아갈 힘을 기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죠. 고기를 주는 게 아니라 낚시하는 법을 가르치는 겁니다. 셋째, 못 본 척하기. 자녀가 실수하거나 넘어졌을 때 바로 달려가서 일으켜 세우는 게 아니라 한 걸음 물러서서 그들이 스스로 일어설 힘을 기를 수 있도록 기다려주는 거예요. 이 세 가지 모두가 참 어렵죠. 사랑하기 때문에 더 어려운 것 같아요. 내 자식인데 어떻게 모르는 척, 돈 없는 척, 못 본 척을 할 수 있냐고요. 저도 처음에는 그런 마음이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사랑의 표현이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제가 지난주에 할머니 댁에 갔는데 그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자식 사랑은 원래 한쪽 방향으로만 흐르는 거란다. 강물이 바다로 흘러가듯이 말이야. 그런데 부모가 되어보니 그 반대로 흐르게 하려고 애를 쓰더구나. 그건 자연의 이치가 아니란다. 참 마음에 와닿는 말씀이었어요. 사실 이런 방식으로 자녀를 대하는 게 전통적인 한국 부모의 모습은 아니잖아요. 우리 부모님 세대는 늘 자녀를 앞에서 끌고 가셨죠. 손잡고 걷고 업어주고 길을 안내해주고. 그게 사랑이었어요. 하지만 세상이 바뀌었고 우리와 우리 자녀들도 바뀌었습니다.
요즘 젊은이들은 부모가 뒤에서 밀어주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그 대신 필요할 때 곁에 있어주는 걸 원하죠. 마치 든든한 나무처럼 말이에요. 새가 때로는 가지에 앉아 쉬기도 하고 때로는 하늘로 날아가기도 하지만 그 나무는 항상 그 자리에 있잖아요. 우리도 그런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이 변화를 받아들이기까지 저도 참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어요. 처음에는 진짜 서운했어요. 내가 이렇게 사랑하는데 왜 나를 피하지? 하는 마음도 들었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깨달았죠. 자녀를 사랑하는 방법이 시대마다 다르다는 걸요. 어제 우리 동네 복지관에서 육십 넘으신 분들과 차를 마시다가 이런 이야기가 나왔어요. 한 분이 요즘 애들은 왜 이렇게 연락도 안 하냐고 하시니까 다른 분이 원래 자식은 커가면서 부모한테서 멀어지는 거야. 그런데 그게 진짜 멀어지는 게 아니라 나이가 들수록 다시 가까워진다더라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맞는 말 같아요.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들을 실천하시면 몇 개월 안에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처음에는 좀 어색할 수 있어요. 내가 너무 냉정한 부모가 되는 건 아닐까? 하는 걱정도 들 거고요. 하지만 곧 알게 되실 거예요. 진정한 사랑은 때로는 손을 놓아주는 것이라는 걸요. 한 가지 덧붙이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요. 요즘 많은 부모님들이 자녀들 걱정 때문에 밤잠을 설치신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경제가 어렵고 취업이 힘든 요즘엔 더욱 그렇죠. 그런데 부모가 불안해하면 그 기운이 자녀에게도 전달돼요. 오히려 우리가 든든하게 있을 때 자녀들도 더 자신 있게 세상을 향해 나아갈 수 있어요. 제가 아는 칠십 살 되신 한 할아버지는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내가 평생 열심히 살아왔는데 내 자식도 분명 그렇게 할 거야. 내가 힘들 때 누가 도와줬나? 나 스스로 해냈잖아. 우리 아이들도 그런 힘이 있어. 참 인상 깊었어요. 그리고 이것도 중요해요. 우리가 자녀들에게 이렇게 변화된 모습을 보이면 훗날 우리가 나이 들었을 때도 자녀들이 우리를 존중하며 대할 수 있어요. 서로 간섭하지 않고 존중하는 관계는 양방향으로 작용하거든요. 지금 혹시 자녀와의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고 계신가요? 괜찮아요. 누구나 처음부터 현명한 부모가 될 수는 없어요. 저도 아직 배우는 중이고요. 중요한 건 변화하려고 노력하는 마음이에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실천적인 조언을 드리자면 오늘부터 일주일 동안만이라도 자녀에게 먼저 연락하지 말아보세요. 대신 그들이 연락해오면 최대한 따뜻하게 받아주세요. 어려운 이야기를 꺼내면 조언하지 말고 그냥 들어주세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거예요. 오늘 제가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어요.
이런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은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세요. 자녀를 사랑하는 마음이 깊으시기 때문에 이런 어려운 주제에 대해서도 진지하게 고민하시는 거겠죠. 혹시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어요. 그리고 더 많은 분들이 이런 지혜를 나눌 수 있도록 주변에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에서 들려주시는 경험담과 조언도 참 소중해요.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며 우리 모두가 더 현명한 부모로 성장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녀와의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으시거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다 답변 드리지는 못해도 비슷한 고민을 가진 분들끼리 서로 위로와 조언을 나누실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세대만이 가진 지혜와 경험을 함께 나누며 서로 도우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빠른 세상에서 차가워지는 마음을 따뜻하게 지켜주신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자녀와의 관계가 지금보다 더 따뜻해지시길 진심으로 바라요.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 그리고 가족 모두에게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건강 조심하시고요. 다음번에 또 만나요.